주안 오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안오동의 짭짤한 소식을 전하는 주민들의 뉴스, 케이비에스도 아니고 엠비씨도 아닌 염전골 뉴스입니다. 저는 주민 앵커 박선기입니다. 염전골 뉴스 첫 번째 소식으로 시간으로 염전골 마을센터의 어르신 마을 일터 소식과 주안오동의 쓰레기 문제, 주민들을 위한 스마트폰 교육 소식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강찬용 주민 리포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저희가 방송 촬영하고 있는 것은 바로 염전골 마을센터인데요. 첫 소식이 바로 염전골 마을센터에 있지요.
네, 염전골 마을센터의 이 층에 오시면 어르신들의 마을 일터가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죠. 백 세 시대에 들어서 정년이나 은퇴 이후 남은 시간을 의미 있게 사용하고자 하는 어르신들은 많습니다. 하지만 일자리를 찾는 것이 막연하기만 합니다. 그런데 주안오동의 상황은 다릅니다. 염전골 마을센터 이 층에 오시면 이렇게 일하는 어르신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집에 혼자 계시면 또 치매 걸릴 수도 있고 또 심심하기도 하고 서로 대화의 상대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좋은 공간에서 일을 한다기보다도 소일거리로 나와서 어, 이 돈도 벌고 또 서로 이야기도 나눌 수 있고 그런 장소입니다.
어르신 무슨 일 하고 계세요?
예, 많이 담을 수 있는 쇼핑백 접어요. 일할 수 있는 게 좋죠.
예.
애들한테 손 안 벌리고 용돈도 내가 벌어 쓰는 게 좋고, 손녀딸들 용돈 주고 먹고 싶다 하는 거 사주고.
여섯 시간 내지 일곱 시간 정도. 내 체력에 맞게 움직일 수 있어서 좋아요. 집에 있으면 굉장히 무료하고 여기 나와가지고 여러 친구를 만나서 각자 생활에 그 재밌는 얘기들 들을 때 나도 거기에 힘도 생기고 또 어떤 때는 굉장히 한 이십 세 젊어지는 기분이에요.
힘들까? 예.
내가 늙었다는 거 잊어버려요.
어르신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고 이런 일이 주안오동 여러 군데 정말 생겼으면 좋겠어요.
노인 인구가 많은 남구는 특히 어르신의 인력 활용을 할 수 있는 다양한 사업이 필요합니다. 염전골 어르신 마을 일터뿐만 아니라 다양한 일터와 연계되어 어르신의 능력과 노동력이 주안 오동 곳곳에 가치 있게 사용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염전골 마을센터 리포터 강찬용이었습니다.
네, 강혁석 주민 리포터 수고하셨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개관한 이곳 염전골 마을센터는 주민분들의 여가와 복지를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곳을 이용해보지 못한 주민분들께서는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오셔서 주안 오동에서의 삶을 여유 있고 행복하게 가꾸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 소식은 장은실 주민 리포터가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안 오동 환경 문제를 알리려고 나왔습니다. 먼저 영상 함께 보시죠.
어휴, 쓰레기가 저렇게 아무렇게나 돌아다니고 있는 곳이 설마?
네, 맞습니다. 주안 오동입니다. 너무 일상적인 모습이 되어서 인식이 안 될 정도로 우리 주변에 저렇게 많은 쓰레기가 골목과 도로 한쪽에 차지하고 있습니다.
정말 쓰레기가 다양하네요.
저러다가 바람이라도 강하게 불면 쓰레기들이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주변을 그야말로 쓰레기 천지가 될 것입니다.
쓰레기들만 모아보니 정말 민망하네요. 나오신 김에 쓰레기 버리는 시간에 대해서 한번 알려주시지요.
쓰레기는 반드시 규정된 봉투에 분리하셔야 합니다. 종량제 봉투 월수금, 재활용 쓰레기는 화목, 쓰레기 봉투는 월수금인데 쓰레기 봉투에 담아 수거통에 넣어야 합니다. 그리고 쓰레기는 오후 일곱 시 이후로 내놓으셔야 합니다. 영상으로 보신 바와 같이 낮에 내놓은 쓰레기는 주변 정관과 해치는 주범이 됩니다.
네, 장은실 주민 리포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뉴스 전해주실 분은 오인모 주민 리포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소식입니까?
네, 첫 소식과도 연결되는데요. 인천에서도 구도심인 남구는 노인 인구가 많습니다. 현역에서 물러난 노인들은 아무래도 사회로부터 단절감을 느끼게 되고 특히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미디어 환경에서 소외될 때 공감력, 고, 고립감은 더욱 커집니다. 이러한 문제를 극복하고자 하는 노인분들의 경우 스마트폰, 스마트폰 교육에 대한 욕구가 아주 큽니다.
어우, 사진 참 잘 나왔네. 어우, 이거 연기, 안개가 꼈네. 너무 잘 나왔다. 이거 누구한테 보내줄까? 우리 자기한테 보내줄까? 근데 이게, 이게 어디로 보내는 거야? 이거 이렇게 해서. 아유, 정말 답답해. 아유.
나는 사진 찍는 것도 힘들고 사진 찍어서 보내기도 힘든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렇게 페이스북이라는 걸 잘할까? 정말 나는 답답한 사람이야. 참 부럽기도 하고.
음. 어, 얼마나? 어, 오만 원? 응, 알았어. 어, 내가 지금 카카오뱅크로 보낼게. 아, 어, 나 지금 보냈어. 어, 확인하면 돼.
뭐야, 핸드폰으로 돈도 보내? 응? 나도 돈도 보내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거지?
요즘 다 인터넷 뱅킹 시대인데 인터넷 뱅킹을 할 때 그 차례대로나 절차가 이제 서툴르니까 또 그 한 단계를 못 나가서 이렇게 답답했던 적.
제일 관심이 있는 부분이 그 블로그 작업을 할 때 네. 이게 표현을 자유롭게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자유롭게 하는 거 그런 거 배우고 싶어요.
네, 이렇게 스마트폰과 같은 미디어를 교육하는 장소로는요, 주안에 주안영상미디어센터가 있고요. 이곳 염전골 마을센터에도 주민들의 요구에 따라 강의가 열릴 수 있는 주안복지시설입니다. 현재는 이곳에서 스마트폰을 활용할 영상 제작 교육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특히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앱을 활용할 수 있는 교육들이 이루어져 주민들의 행복한 노년을 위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오인모 주민 리포터 수고하셨습니다. 주민들이 직접 만드는 뉴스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염전골 마을센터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염전골 뉴스 화이팅!
염전골 뉴스 화이팅!